안녕하십니까. 제구 대 영상애니메이션학부 학생회 정후보로 출마한 이삼 학번 양재윤.
부후보로 출마한 이삼 학번 이나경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상애니메이션학부 학우 여러분. 저는 제팔 대 학생회에서 기획부장으로 활동했던 이삼 학번 양재윤입니다. 이번에 제구 대 학생회 정후보로 출마하게 되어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학부를 만들어가기 위해 다시 한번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제팔 대 학생회 홍보부장을 맡았던 이삼 학번 이나경입니다. 이번에 제구 대 학생회 부후보로 출마하게 되었으며 학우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활기차고 창의적인 학부를 만들어 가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기획부장으로 활동하며 여러분과 함께했던 많은 행사와 프로젝트를 통해 경험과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학우 여러분이 즐거워하고 보람을 느끼는 모습을 보며 더 많은 기회를 만들고 싶다는 열정이 생겼습니다.
저는 홍보부장으로서 학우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여러분의 생각을 하나로 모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정후보와 함께 더욱 활발한 소통과 창의적인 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이 가진 강점을 살려 여러분과 함께 더 활기차고 더 가능성이 넘치는 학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진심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제팔 대 학생회를 이어받아 제구 대 학생회로서 영상 애니메이션 학부를 발전시키기 위한 공약 네 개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진행되었던 학부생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와 이벤트를 유지하며 개선된 프로그램으로 더욱 풍성한 경험을 제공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매년 진행되는 신입생 환영회와 영상시사회를 더욱 체계적으로 준비해 참여율을 높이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행사로 만들겠습니다. 작년에 성공적으로 진행된 일 회 과제전을 기반으로 이후에도 과제전을 더 많은 학우가 참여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피드백 시스템을 도입하여 전시 후 교수님, 선후배들로부터 작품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학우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학우 여러분이 학과와 관련된 정보를 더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도록 전달 방식을 전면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모든 공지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학과 에스엔에스에 게실글을 올려 찾기 쉽도록 하는 통합 공지 채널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작업에 필수적인 기자재 사용 중에 발생하는 문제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개선책을 마련하겠습니다. 피드백 창구를 마련하여 학우들이 기자재 관련 불편사항을 언제든 전달할 수 있는 온라인 피드백 창구를 운영하겠습니다. 장비 대여 시스템을 개선하여 예약 가능 시간을 명확히 안내하고 기자재 대여 현황표를 작성해 효율성을 높이겠습니다. 저희가 제안한 네 가지 공약은 학우 여러분의 실질적인 필요와 학부 내에서 지속적으로 제기되었던 문제들을 바탕으로 선정되었습니다. 학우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실제로 개선이 필요한 부분을 중심으로 공약을 구성했습니다. 첫 번째, 학과 행사 유지 및 개선은 학우들의 교류와 학부 생활의 활력을 유지하기 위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학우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던 기존 행사들은 유지하되 더욱 체계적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더함으로써 학부 생활의 만족도를 높이고자 합니다. 두 번째, 과제전 개선은 학우들이 자신들의 창작물을 발표하고 전문적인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선정했습니다. 일 회 과제전이 성공적으로 진행된 만큼 이를 지속적으로 발전시킨다면 학우들에게 더욱 의미 있는 학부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세 번째, 공지사항 전달 시스템과 강의실 대여 시스템 개선은 학우들이 가장 많이 불편을 겪는 부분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공지사항을 놓치거나 강의실 예약 절차가 복잡하다는 의견이 꾸준히 제기되었고, 이를 개선함으로써 학우들의 일상적인 불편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네 번째, 학과 기자재 관련 피드백 수용은 학우들이 학업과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인 기자재에 대한 불만이 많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기자재 문제는 학우들의 작업 효율성과 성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를 개선하기 위한 체계를 마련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네 가지 공약은 학우 여러분의 생활과 학업, 그리고 창작 과정에서 가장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영역에 초점을 맞춘 결과입니다. 학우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준비한 만큼 실현 가능한 계획으로 반드시 실행해 나가겠습니다. 저희는 학우 여러분과 함께 더 활기차고 더 창의적인 학부를 만들어가기 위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학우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치고 서로 협력하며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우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학생회를 꿈꾸고 있습니다. 더 창의적이고 의미 있는 학부 행사를 기획하고 다양한 소통 창구를 마련해 학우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며 학생 복지와 실질적인 지원을 늘려 학업과 프로젝트를 병행하는 여러분의 부담을 덜어드리겠습니다. 학생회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학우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고 이를 실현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학생회에 반영하고 학부의 성장을 위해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저희는 준비된 공약들을 실현하며 더 나은 학부 환경을 조성하고 학우들의 창의력과 열정을 지원할 수 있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십이월 구일에서 십일일 본투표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저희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책임감 있는 자세로 여러분의 신뢰에 보답하겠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학우 여러분과 소통하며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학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학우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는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우리 학부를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시작점입니다. 여러분의 투표는 학우 한 사람 한 사람 목소리를 담아내고 함께 만들어가는 학부를 이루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부디 투표에 참여하셔서 저희와 함께 학부의 밝은 미래를 열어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우리 학부를 움직입니다.
영상애니메이션 학부 제구 대 학생회 정후보 양지윤.
부후보 이나경이었습니다. 학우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새로운 미래를 함께 열어주세요. 감사합니다.